맛있겠. 아니, 뭐지?
노스이스트 지원을.
네.
핸드폰 있긴 한데?
있는데? 뭐, 그냥
한번 해볼까?
될것 같은데?
500하고 2바트를 빼서.
응, 이바트. 왜 이렇게 안 들어가게 만들어놨어? 반대로 넣어보자. 반대로 넣어보자.
500원.
청소인가? 웨이팅 했나 보다.
들어가서 말해야 돼.
어. Two. 오케이. 진짜 웨이팅 했네. 100.
어떡한 거야? 뭐라고 했어? 사와디카를 그냥
<laughs> 어. 올라가. 여기 한국. 사와디카. 사와디카. 어때?
하나.
달아?
하나 먹어볼까?
어.
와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우와. 열. 맛있다.
이거 아닌 것 같아. 닭은 실패할 수가 없는데.
말이 안 되는데?
그래. 처음에 스팸인 줄 알았다? 짜가지고.
스팸보다 이거. 이거 완전해. 똠양꿍 맛있었겠다.
어?
똠양꿍 맛있었겠다. 근데 사람들이 많이 안 시키나 보다.
6,000원짜리야. 별로 안 비싸다.
껍질이 훨씬 맛있는데 게살이 왜 더 비싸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너무 괜찮아 이거.
이게 한국 돈으로 한 15,000원, 16,000원 하는 가격이거든. 값어치 있다고 생각해.
그래?
그냥 먹기 싫어서 불린 거 아니었어?
이게 짜기만 하지 막 맛없진 않아.
그리고 향신료 향이 너무 강. 그 소리 왜 안 나?
어?
그 소리 나봐. 아, 지나가는 소리가 울고 가나 봐요.
어, 새다. 이상한 울음소리의 새네.
이거 피겐 느낌인데?
포켓몬인가 봐? 진짜. 물에 조류가 참 많아 보여요.
무슨 소리야, 뭐야, 이거? 아, 뭔데?
아니, 이게 도마뱀, 이거 코모도 도마뱀이다. 와, 진짜 크긴 하다.
와, 엄청 귀여워. 무슨 새일까?
근데 쟤네는 뛰어다니는 게 좀 귀엽다. 안녕. 어, 인사하니까 들어간다. 와, 엄청 큰데? 귀여워. 여기 한국인밖에 없죠. 어, 다 있었네, 이렇게 나무가, 나무에? 행운목 같아. 덤벨.
어?
덤벨.
담배! 어? 시원해. 시원하게 열어네.
여기 7층에 있다고?
이게 7층이야?
어. 나 깜짝 놀랐네. Excuse me. 일단은,
또 뭐지?
이거는. 아, 맛있겠. 근데 그 요거트는 어딨어?
꺼내 먹어야 돼.
아, 와, 사진 먹어보자. 망고랑 한번 먹어봅시다. 짠.
왜?
시끄러워.
막 안 시끄러운데? 되게 뿌듯해.
진짜? <laughs> 안 흐르겠다.
이 정도만 할까?
계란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건 다 세일하네.
얘는 근데 서드라서 세일한다고.
어. 지금은 뭔데?
홈은 얘야. 얘가 이거야. 그러니까 유니폼이 3개야.
얼만데?
와, 16만원 싼데?
왜? 진짜? 얼마야?
2,900 똑같네 얘는 가격이.
아.
근데 마킹은 없나?
마킹한 거 없냐고?
멍 때리고 있어.
이상한 곳이 계속 차이고. 어, 예쁜데? 별로 이상한 곳으로. 전통 그런 느낌인데?
싸네.
얼만데?
40바. 햇빛이 안 돼.
햇빛이 예쁘잖아. 이거 맞아?
그렇지.
나 마그넷도 사야 되긴 하는데.
만약에 거야.
You know 차이나타운인가?
중국 거리 온 거야 우리?
하다. 까치집이다, 까치집.
돼 있거나 안 돼 있거나. 내 머리 지금 뭐야?
까치집. 아, 어디가?
머리 없어.
까치집이다, 까치집. 어, 탈모다, 탈모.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바람 때문에 눌린 비숑머리 아니야?
뭐?
왜 이렇게 커? 잠깐만. 자리가 없는데? 자리가 없는데? 응?
아이콘사이암. 착즙이다. 완전 유럽 같은데?
먹을래?
아니? 연을 날리시는.
야, 아이콘 시험에
너 오늘 팁사마이에서 뭘 먹어야 해?
핫하지?
그치.
당연하지.
<laughs> 네, 똠양꿍도 하나 해먹자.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알게. 이게 뭐야?
갈까?
큐? 4층? 잠깐만, 그러면? 사와디카.
충전기 괜찮은데?
맛있는데?
막 엄청 시지 않아서.
맛있는데? 응.
뭐 칼로 자른데?
잘리는 거 같지, 지금?
부시는 것 같긴 한데.
어때?
얼마지 이거? 인정 뭐라고 했어? 인정 손흥민? 인정 김민재? 인정 한국 축구의 미래 이강인?
겨울.
인정 야시장? 인정 닭꼬치? 인정 꼬치?
아, 일단 한번 돌아보자. 이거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지? 찍어갈까?
나 뭐 찍으라는 스타일이겠지?
사와디카. 코쿤카. 튀김옷? 튀김. 아니, 두리안 이렇게 판다. 두리안 먹어야 돼. <laughs> 또 시작이지, 얘.
진짜 머리야. 여기 세자.
아, 살 곳이 있을까?
여기는 살짝 건어물?
건어물?
어.
비비고잖아?
떡볶이 몰라?
아, 처음 봐.
몰라 처음.
마카롱 이런 건데 TWG면 한번 먹어볼 만한다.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결?
오,
결. 아니, 뭐지? 젓가락 없을까봐 좀 무서웠어.
나도 젓가락 하나 있잖아.
맞아. 근데 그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챙겨오길 잘했. <laughs>
칠리랑 살짝 뭐라 이상한 섞은 느낌?
이거는 딱 봐도 데리야끼잖아.
짜다.
아, 나쁘지 않은데?
이게 뭔 맛이야?
이게 김치찌개가 아니라고?
그 언어.
이건 내가 먹을게. 무슨 핫도그 같은 것도 맛있어 보이는 거 많다.
핫도그 이따가 좀 배가 나오면 먹자.
최고야. 이거 이거 망고 플레
아, 플럼. 망고 플럼.
그만. 우와, 뱀걸?
궁금하긴 하다.
스네크.
근데 아래가 뭔지 모르겠어.
바나나?
구운 바나나인가?
어우, 바나나.
이거 carrot인가?
캐럿 같은데?
아닌가?
하면 됐어.
진짜 사람이 엄청 많다. 우리나라 컵라면 진짜 꽉 잡고 있네? 응.
못 먹어.
핵불닭 작은 컵라면이 있었어? 오늘 혹시 한번. 오케이.
신라면 짝짝 그거.
100ml. 100ml가 있냐. <laughs> 100ml인 줄 알고 챙겼는데 다 뺏겼대. 걸어다니는 폭탄이 된 기분이 어때?
썩 좋진 않네.
어?
썩 좋진 않아.
들어가기 멀다? 이거 맞아? 질감이?
되게 크림 같대. 한번.